십일월 이십삼일, 오늘은 누군가의 생일이다. 초코 생크림빵 케이크로 축하하는 누군가의 생일. 오늘은 박사랑님, 비토님, 유티디와이씨 이십삼님, 지지지지지지케이케이케이케이엘피님, 제이와이아이아이 이십삼님, 제이일일케이에스님, 민건님, 알엘에이더블유 공 티제이디님, 강승효님, 문우혁 육님, 에스더블유엠엠지엔님, 권은성님, 박찬윤님, 은빈님의 생일입니다. 함께 축하해 주시길. 오소리 감투는 오소리도 감투도 없는데 어째서 오소리 감투일까요? 사실 전 오소리 감투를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. 오소리도 본 적이 없습니다. 감투도 써본 적이 없습니다. 하지만 오소리 감투를 알고 있습니다. 오소리 감투는 오소리의 왕 같은 걸까요? 오소리 감투는 돼지의 내장의 일종인데 제 내장에도 그런 이름을 하나 붙이고 싶어집니다. 드렁허리 이쑤시개, 코뿔소 칙령, 전기뱀장어 철퇴. 오소리 감투만큼 찰진 이름을 짓기가 쉽지 않습니다. 여러분의 이름은 누가 지어주셨나요? 전 제 어머니가 지어주셨답니다. 생일을 맞아 어머니에게 사랑을 전하는 건 어떨까요? 생일을 맞이한 당신, 사랑을 전하는 생일 되길 생일 축하합니다. 끝.